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굉장히 희귀한 색상의 가성비 SUV 차량을 또 한 대 소개를 시켜드리러 나왔습니다. 바로 상세 스펙부터 특이사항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우의 윈스톰 오인승 이륜 스페셜 에디션 등급으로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색상부터 등급까지 굉장히 희귀한 요 매물, 키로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팔만 구천사백 킬로미터대를 네, 운행한 굉장히 키로수가 연식 대비 엄청 짧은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 가격, 가격 저희 필승모터스가 윈스톰 차량 가격 부셨습니다. 전국 최저가 삼백오십만 원에 이 저렴한 가성비 SUV 윈스톰 차량을 가지고 가실 수 있고요. 가격이 낮다고 해서 사고가 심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으로 잡히긴 하지만 어, 운전석 휀다 단순 교환, 그리고 아래 이제 서포트 부분에 단순 교환 딱 두 개만 있습니다. 서포트 부분 교환이기 때문에 아쉽게도 네, 유사고 차량으로 잡히신다는 거 영상 끝부분에 성능 기록부 참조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바로 한번 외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면부 컬러는 일단 제원상으로는 쥐색으로 되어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쥐색 계통보다는 살짝 더 밝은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쁩니다. 샌드 그레이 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쪽이 이제 교환이 있었는데 어, 단차가 나거나 색상 변동은 없습니다. 이게 약간 빛의 각도에 따라서 색깔이 조금씩 다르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부분, 네, 심하게 백화 현상이나 깨진 부분 없습니다. 아, 연식이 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정말 미세한 백화 현상은 있지만 요즘 또 약품 좋은 거 많이 나오죠. 한 이삼만 원 정도 약품 구매하셔서 닦기만 하시면 없어질 정도의 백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조수석 쪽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앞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휠 컨디션 상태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사이드 미러 리피터 깨져 있는 부분, 작동 안, 하, 안 하는 부분 없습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컨디션 네, 정말 좋습니다. 요 삼백만 원대 에스유브이의 요 정도 이제 외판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이제 도어 끝부분 쪽에 지금 녹슨 부분도 없, 없을 만큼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휠 컨디션은 역시나 뭐 끝부분에 장기수도 거의 없을 만큼 좋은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자, 트렁크 라인 쪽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 부분 깨져 있는 부분 백화현상 일절 없고요. 어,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후방 카메라는 빠져 있는 모델입니다. 네, 트렁크 내부 공간 영상으로 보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트렁크 내부는 조금 짐을 사용했던, 짐을 많이 실었던 흔적들이 조금은 보이고 있습니다. 스웨이드이기 때문에 살짝의 네, 흙 같은 거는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하지만 뭐 찢어지거나 파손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청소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는 갖가지 취공구가 들어가 있고요.
또 요거는 안에 내부 공간은 굉장히 넓게, 활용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뭐 칠 인승보다는 세금 면에서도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뒷타이어 휠, 네, 역시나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자, 뒤쪽 휀다부터 운전석 앞쪽 휀다까지 외판 컨디션, 네, 역시나 운전석 쪽도 좋습니다. 단차나거나 색상 변동 있는 부분 없고요. 마지막으로 운전석 앞쪽 휠까지 굉장히 깨끗한 외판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윈스톰 차량 삼백만 원대 요 가성비 윈스톰 차량 내부 시트 컨디션, 내부 기능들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열도 오픈해서 내부 시트 컨디션 보고 계십니다. 와, 이거는 요 가죽 시트는 레드 색깔과 검정 색깔의 이제 그런 시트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어, 시트는 살짝의 사용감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레드 부분에 어, 주름이 조금 잡혀 있습니다. 그 외의 것은 뭐 크게 설명드릴 부분 없고요. SUV 차량 또 많이 구매하시는 분들이 요 이제 폴딩 기능, 요 기능 때문에 많이들 이제 찾으시죠. 폴딩 육 대 사 폴딩 정말 부드럽게 잘 되고 있고요. 팔걸이 쪽도 오염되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자, 도어 트림 쪽 보셔도 네, 빨간색 가죽과 검정색 가죽이 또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 뭐 살짝의 사용감은 있지만 파손되거나 작동 안 하는 부분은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 열 시트 컨디션 그리고 이 열 간략적인 뭐 컨디션을 보셨는데요. 일 열 또 탑승해서 기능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윈스톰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 키는 네, 다이얼 키가 들어가 있고요. 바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 있고요. 경고등이 굉장히 많이 떠 있죠. 네, 굉장히 많은 경고등이 없어지면서 네, 경고등이나 알피엠 부조현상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실키로수 팔만 구천사백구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실키로수가 굉장히 짧은 이 차량 바로 옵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역시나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실내가 좀 어두운 관계로 윈도우는 열어놓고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도 역시나 잡소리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을 하고 있고, 대시보드 위쪽 상태 부착물 흔적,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요 버튼 있는 부분에는 살짝의 네, 본드칠 정도는 네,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내부, 내부 기능들도 뭐 크게 건들 부분 없는 것 같고요. 스티어링 휠 앞쪽에는 이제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 어, 그냥 사용하시기 위해서 씌워놓은 것 같습니다. 뭐 생활감은 거의 없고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자, 좌측에는 이제 트립 조절할 수 있는 트립 버튼들 구비가 되어 있고, 뒷부분에 오토 라이트 그리고 오토 와이퍼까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이제 공조기 트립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뭐 공조기랑 오디오는 정상적으로 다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당연히 중고차라면 네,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제가 또 시운전 통해서 열심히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차량 구매하시면 핸드폰 거치대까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 어, 거치대를 아예 시공을 해 놓으셨네요. 이렇게 볼트로 붙여 놓으셨습니다. 요거는 그냥 그대로 핸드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아래쪽에 아래쪽에 갖가지 오디오 트립들 그리고 공조기 버튼들 까짐없이 잘 정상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기어봉 상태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기어봉은 한번 교체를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카본 필름이 붙어가 있고요. 미션 테스트까지 보게 되면 후방 감지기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 뭐 변속했을 때 차량 울컥거리거나 네, 충격음이 심하게 들리는 부분은 없습니다. 정상적인 미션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이드 브레이크 어, 역시나 짱짱하게 잘 살아있고, 뒷부분에 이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구비되어 있고, 컵홀더 그리고 콘솔 박스까지 이 단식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또 SUV 필수 조건은 또 다 가지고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네, 썬루프가 어, 잡소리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네, 작동을 하고 있고, 아, 닫힐 때는 수동으로 네, 닫으셔야 됩니다. 네, 정상적으로 썬루프를 작동하시는 걸 보셨고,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돈 들일 부분 없습니다. 세컨카나 아니면 정말 뭐 운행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키로수도 짧고 엔진 미션 상태 너무나 좋기 때문에 또 이런 가성비 차량 빨리 가져가시는 분이 임자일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나가서 엔진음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윈스톰 차량 엔진룸 개방했습니다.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윈스톰 차량 엔진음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어, 엔진룸을 왜 열어놨냐고요? 엔진룸 내부를 한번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봤던 윈스톰 중에 정말 엔진룸 내부나 엔진 소리가 너무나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바고요. 어, 요, 이제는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상세 스펙 설명드리면요. 이천십 년식 팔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 안 된 굉장히 외관 상태에 관리 잘 되어 있는 요 윈스톰 차량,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만 삼백오십만 원의 저렴한 금액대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언제나 좋은 가격, 깨끗한 매물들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